다들 보고 있나요? 5개조 원초의 꿈 리볼버 오늘 6개조 띄웁니다. 이거 5개조만 해도 비싸잖아. 장비 복권 있어도 터집니다. 이건 장비 보가 안 돼요. 애초에 15억이라고 3배 가까이 뛰는 거냐. 성공. 보고 있나? 여기서 저도 궁금한 게 제 14강 미드나잇이랑 비교 한번 해볼게요. 에어비스 스펙에서. 자, 현재 잔향을 뺐을 때 7483 6개조 원초로 바꿔보자. 6개조 원초 뭐 얼마나 셀지. 6개조만 돼도 내 세팅에서도 세려나? 자, 7483이 뭐야? 뭐야 이거? 7685. 아니, 미드나잇이 옵션이 진짜 개똥굴이네. 그러면은 7개조는 얼마나 셀까? 7개조. 뭐야, 7개조 되면은 8천억 되네. 와, 이게 사실 종결 스펙으로 갈수록 원초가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 맞죠? 이 원초 6개조는 경우에 따라서는 14강 미드나잇도 이기고 13증폭 미드나잇은 뚝배기를 다 친다. 물론 뭐 질 때도 있지만 실제로 원초가 더 세팅하기도 많이 유리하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시세는 뭐 10억 이상 확정이고요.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오늘 우리 대현이 거 원초 띄우기는 성공! 오늘 핸드 캐논 의뢰가 들어왔어. 자, 강비 두 개 다 빨고 성공 확률 15%, 20%는 되겠지? 준비됐어? 그럼 간다. 갑니다. 아니, 왜냐면 떴으면 나도 탐날 정도였는데 나는 그냥 6개조 써야겠다. 7개조 원초의 꿈 통파. 어마어마한 무기죠. 오늘 8개조 도전합니다. 8개조. 사실 통파라 8개조가 된다 해도 가격은 그렇게 비싸진 않을 거예요. 쓸 수 있는 직업이 디바밖에 없어가지고. 그렇지만 뜰 수도 있어요. 8개조. 진짜 허무하구만. 참. 와, 아니 뭐 이렇게 쉽게 터져버려. 와, 진짜 허무하네, 허무해.